안녕하세요. 카톡하는 남자 김영근입니다. 이게 진짜 카톡이네요. CAR. 제가 어제 짐벌 카메라를 차량 내에 설치를 했어요. 설치를 했다라는 게 그냥 완전히 고정을 했다는 얘기는 아니고, 이것저것 잡다한 부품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뗐다 붙였다 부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출근 시간이 평균 한 50분 정도 걸려요. 걸리는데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한 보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어 볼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아무래도 출근해서 사무실과 매장에서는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시간도 별로 없고. 그래서 운전하면서 특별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걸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고객들과의 얘기, 그 다음에 11층에서 운영하는 안경원 얘기, 또 개인적인 일상사 소소한 얘기들을 그냥 가볍게 풀어나가는 데에는 카톡만큼 좋은 것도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시도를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 아무래도 사무실이라든가 이런 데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문장이라든가 이런 거를 준비를 하게 되니까 자동차 내에서 얘기하는 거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일목요연하고 질서가 있겠죠. 근데 차에서 하는 얘기들은 즉흥적인 얘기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언어 순화도 잘 안 될 수도 있고 단어 정렬도 잘 안 될 수도 있고 부자연스러울 상황이 더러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점 이해 좀 해주십시오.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그래도 이 비디오를, 동영상을 듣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쉬는 일요일인데 오늘 출근해요. 요즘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자영업 하는 사람들도 많이 느끼겠지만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매니니까 오늘 하루도 성실로 열심히 채워볼 생각입니다.
제한 속도 60km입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